아, 여기 음식 냄새 미치겠다. 배고파, 살려줘.
먹고 싶은 사람.
저요, 전화. 그만해, 그만하라고.
저는 아까 딱.
아, 진짜 닭강 저거 미칠 것 같아. 응. 응. 형 버터 먹어요.
아이, 괜찮아.
어?
나와봐.
형.
<laughs> 나와봐. 나는 근데 이렇게 배려를 하는 사람이 좋더라.
형님 망극하옵니다, 형님. 네, 뭐든지 다 할게요.
자, 자진하세요.
자진하시죠.
네.
네? 자진하시죠. 자진하시죠. 일단 먼저.
아,
자진하시죠.
자, 모두가 세준 씨를 바라보는데요.
예.
세준 씨 어떻게 된 건가요?
네. 아니, 사실 어제.
아, 맞아요, 본인이. <laughs> 왜 손 안 들어, 왜?
어제 사실 이제 자장면을 이제 승식이 형과 저와 마지막 한 분과 이렇게 먹었습니다.
예. 아, 그렇게 세 명이서만 먹었구나.
네.
그러니까 이 세 명이 써 있는 거구나.
맞아요, 맞아요.
수빈 씨 좀만 기다리세요. 자, 세준 씨.
근데 이제 항상 이게 인원수가 많으면 뭐 탕수육 소자라도 시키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딱 왔는데 왜 탕수육은 없어요? 하는데 똑같이 아 실수가 있어가지고.
아, 이게 실수구나.
아니
음식 하나 빠지면
여기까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매니저가 자장면을 먹는데 탕수육을 안 시키는 건 실수다.
아, 실수다. 그런 거.
예.
야, 그게 목구멍으로 들어가냐 그게? 어?
세상 어렵다. 나간다, 나간다. 야, 너 뭐야? 너 왜 그래?
그 와중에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생각났어? 고구마 얼마나 먹고 싶은 거야?
어차피 해야 돼. 난 너무 배고픈데, 나 그렇게 힘들게 할 거야? 여기 아이스크림도 먹는데 나는 공고구마 안 줄 거야?
내 동료의 비즈니스.
나는 아침을 안 먹었는데 거기는 먹었네. <laughs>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이겼는데 나도 먹고 싶어요.
그리는 거야, 이게?
수빈아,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저희는 그거 이상 없어. 회장님이 컨펌 내리실 거예요.
회장님!
사실 이제 그리운 약간 그래서 막 우유 먹던 시절이 그립네 이런 거 했잖아요.
회장님!
야, 그러면 그 멘트를 줘, 멘트를 줘.
뭐라고요?
지금 나머지도 할 거죠?
해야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시작이 제일 어렵고 부담스러운 거잖아요.
먼저 용기 내기도 했고, 네, 뭔가 좀 이상하긴 했지만 그래도 고생했으니까 앞에 카메라 보고 손키스 한 번만 날리고 드세요.
네. 용기에 네. 감사합니다. 아, 회장님.
먹고 있어.
바뀌었어요, 키워드?
어? 어? 야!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네.
진짜 마지막으로 유고곡 할게요, 유고걸. 이효리 선배님.
옷을 입어야지. 머리는 또 어떻게 만져줘야지. 이거 놨더니 또 저거 놨더니 Girl! Hey you go girl! 머리 위에서 hey hey hey. 아이, 노래가 작아. 음악에 그 시간 강렬하게
너의 맘을 보여줘. 바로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귀신의 집에서 제일 먼저 도망쳐 나올 것 같은 멤버가 세준 씨.
맞아요.
네. 어떤 의미죠?
제가 사실 겁이 정말 많아요.
겁이 많다죠.
네.
겁이 많다.
사실 뭐 귀신 이야기 해도 그런 거 있잖아요.
겁이 많아.
막 귀신 이야기 하면 너무 막 잘 때 막 생각이 너무 잠겨가지고 막 상상하게 되고 막 상상하면 또 온몸이 막 소름도 돋고 이래가지고 귀신이라는 걸 정말 싫어하는데 우리 멤버들이 제일 잘 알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공포영화 그러면 아예 못 봅니까?
네, 공포영화는 아예 못 봐요.
아예.
되게 못 봐요.
네. 잘 놀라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맞아요.
이게 근데 또 반응이 웃겨가지고 자주 놀래키고 싶어요.
네네. 아, 그러니까요.
네.
귀엽네요.
감독님 사랑합니다. 오늘 딩고 짱 마지막까지 잘 부탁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안경 꼈어요. 호랑이 호랑이.
뭐야 이 사자는.
나랑 교감하자.
목걸이 흔드네.
잘 흔들린다.
너로 몰아치고 있는 숨은 아플수록 더 아름다운 꿈. 너로 몰아치고 있는 숨은 아플수록 더 아름다운 꿈. 이 악몽마저 지워버릴 까만 널 찰나처럼 사라져간 널 찾아.
너의 숨결이 닿는다면 다시 돌아올 테니까.
네가 떠날까봐 나를 두고 사라질까봐 아무것도 정말 못해. 나 Don't know why 난 이렇다.
슬픈 얼굴은 널 위해 감춰줄게. 네가 맘 편히 떠날 수 있도록 yeah. 네가 보이지 않을 만큼 멀어질 때까지 눈물은 참아볼게. 넌 나를 기억해 네 마음속에서 oh. 너와 영원히 숨 쉴 수 있도록.
그 순간이 행복했었다 전할게. 그때 왜 몰랐을까?
그리운 밤
Baby, baby, baby. 네가 없는 날, 네가 없는 밤.